변형이 돼서 여자 경기가 마지막으로 됐습니다.
숏보드 남자 결승전 지금 시작합니다.
남자 숏보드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여기 바꿔야 되겠군요.
어, 파도를 쫓아서 패들링 합니다.
네, 경기 시간 이십 분, 웨이브 카운트는 여덟 개입니다.
네, 뒤에 세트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 보드 결승전.
네, 시작하자마자 허정남 선수 파도를 향해 가고 있고요.
네, 남자 <laughs> 숏보드인데. 네, 저희가 평일에 경기를 진행하게 된 건요, 프로 부분만.
남자 보드 결승전.
네, 어, 이거 왜 안 써지죠? 숏이 안 써지나요?
네, 첫 번째 웨이브 블랙의 양진혁 선수, 뒤에 이어서 블루, 그리고 화이트, 화이트는 파도를 뺍니다.
영어로 써야 되겠다. 네, 블루 허정남 선수가 또 달려갑니다.
네, 어, 블루의 허정남 선수.
아, 화끈한 layback을 보여주면서 마무리하는 허정남 선수. 네, 프로 경기만 파도가 있는 날 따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일반 아마 부분은, 네, 오픈 부분과 아마 부분은, 아마추어 부분은 주말에 예정된 대로 토요일, 일요일에 진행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경기는 남자 숏보드 결승전이고요. 한글로 숏보드가 안 써지네요. 네. 지금 레드, 퀵실버 코리아, 킬러 스웰, 주니초 서핑하우스, 클레이튼 서프 코리아의 조준희 선수. 화이트, 서퍼스 제주, 서퍼스 립컬라이더 김상호 선수. 블랙, 제주 서핑스쿨, 네, 서플로, 클레이튼 서프 코리아 양진혁 선수, 블루 허정남 선수입니다. 네, 작년 제주 오픈 일 위 선수죠. 지금 제주에서 서핑을 하고 있는 선수가 세 명이나 올라갔네요. 김상호 선수, 양진혁 선수, 그리고 허정남 선수. 육지에서 온 레드의 조준희 선수. 호주도 어떻게 보면 섬이네요. 지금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선수들. 지금 이제 남자 숏보드 경기가 마무리되고 나면 여자 롱보드 결승이 남았습니다. 뒤에 좋은 파도가 옵니다. 누가 가나요? 블루 허정남. 아, 파도가 깨질 것 같은데요. Oh my god. 카운트를 하나 날리는 허정남 선수. 아쉽습니다. 블랙 양진혁 선수 가지 않습니다. 이십 분 경기에 웨이브 카운트 여덟 개. 선수들 각각 여덟 개의 파도를 잡으면 경기가 종료됩니다. 신중하게 파도를 고르고 있는 선수들. 아, 제주여서 그런가요? 제주 서퍼들이 굉장히 결승전까지 많이 올라왔네요.
Red 조준희 선수.
네, 레드 조준희 선수.
네, front를 받습니다. Cutback. 아유, 우아하게 cutback. 네, 레일을 완벽하게 이용해서 carving을 보여주는 조준희 선수. 지금 제자분들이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응원의 네, 메시지가 많이 오고 있네요. 다른 선수들도 응원 메시지 많이 보내주세요. 지금 파도를 찾아서 이동하고 있는 화이트의 김상우 선수와 blue 허정남 선수, 그리고 black의 양진혁 선수도 가는 듯 했지만 가지 않네요. 아, 오늘 양진혁 선수가 이전 라운드에서 굉장히 깔끔한 기술들을 보여주면서 라이딩을 완벽하게 마무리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어요. 네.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술이 아무리 많이 들어가더라도 라이딩을 깔끔하게 끝까지 마무리하는 게 좋은 점수를 얻는데 굉장히 유리합니다. 오늘 전략이 좋았던 것 같은 양진혁 선수. 본인의 서핑 실력과 좋은 전략이 오늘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양진혁 선수입니다. 어, 또 좋은 파도 옵니다. 네, 누가 가나요? 네, 블랙 양진혁 backside로 갑니다.
네, 블랙 양진혁 선수.
가벼운 몸놀림. 네, top 치고 내려오고, 아, 네, 마무리가 되지 못하는 양진혁 선수. 좋은 파도였는데요. 조금 아쉽네요.
네, 레드 조준희 선수.
Red 조준희 선수 backside로 갑니다.
어?
네, backside 턴. 네, 우아하게 들어오는 턴. 네, 지금 lip 위로 보드가 얼마만큼 올라갔는지 보셨나요? 네, 작은 파도였지만 굉장히 과감하게 top turn을 치면서 다시 re-entry하는 조준희 선수의 backside top turn. 좋은 점수가 예상됩니다. 선수들마다 라이딩 스타일이 다 달라서요. 네, 보는 재미가 있네요. 김상우 선수의 라이딩은 되게 파워풀하죠. 네, 볼 때마다 참 저도 속이 시원한데 오늘도 속 시원한 우리 상어쌤의 라이딩 기대해보겠습니다.
현재 경기는 오 분 지났습니다.
서퍼스 제주, 네, 중문 해변에서 찾아주세요. 상어쌤. 자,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될지 예상이 안 되는데 선수들이 계속해서 파도를 놓치지 않고 좋은 라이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 세트가 올라오나요? 김상호 화이팅! 우리가 아는 김민우일까요? 부산의 김민우인가요? 네, 파도 높이가 낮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선수들. 네, 뒤에 또 세트가 오고 있네요. 화이트 갑니다. 화이트 김상우 선수. 네, 라이트 오른쪽을 바라보고 파도 안으로 들어오는 김상우 선수. 아, 들어오지 못하고 파도가 깨지는, 와, 신은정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후원금 이만 원 슈퍼챗으로 쏴주신 신은정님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소중한 이 후원금 좋은 영상, 좋은 surfer들 많이 촬영해서 보답해드릴게요.
네, 지금 프리서핑하는 surfer분들 좀 더 왼쪽으로 이동 부탁드릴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네, 여러분들의 협조 감사합니다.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별빛아요. <laughs> 감사해요. 항상 격려 많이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어서요. 네, 잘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파도가 오고 있는데요.
뒤에 좋은 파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레드 조진희 선수 라이트로 갑니다.
레드 조진희 선수.
Bumping 마무리하는 조진 선수. 네, 끝내지 못했네요.
네, 마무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뒤로 누워버리는 조진 선수. 자, 블루 허정남 선수 거품에서 네, 다시 밸런스 잡으면서 Backside turn, 그리고 거품에서 마무리.
블루 허정남 선수. 오, 와.
네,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요. 뒤에 바로 양진혁. 거품으로 가볍게 마무리하는, 아예 파도 위로 날아오르는 모습. 몸이 오늘 아주 가벼운 양진혁 선수입니다.
파도가 많이 커졌네요.
어, 파도가 올라오고 있네요. 너무 좋네요. 네, 친, 친구를 응원하고 있는 고서핑.
내일 할 걸 그랬어요.
네, 동갑내기 친구 화이팅! 김상호 화이팅! 어, 오늘 양진혁 선수의 라이딩이 굉장히 눈에 띄네요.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화이팅 김상우!
네, 화이트 김상우 선수.
네, cutback! 아, 제가 좋아하는 cutback이에요. 김상우 선수의 cutback. 너무 예뻐. 잘합니다. 네, 아, 끝까지 못 들어왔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는 김상우 선수. 아, 지금 보시다시피 해변이 굉장히 얕아요. 네, 자칫하면 선수들이 좀 부상을 입을 수도 있는데 몸을 사리지 않고 끝까지 집중해서 네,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이 공개하나요? <laughs> 네, 프라이버시 없는 좋은 방송. 자, 지금 파도가 점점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내일 좋은 파도가 예상되네요. 선수들이 아마 다 뛰쳐나와서 프리서핑을 하지 않을까. 붐비는 라인업.
괜히 이거 땡긴 건가요?
<laughs> 괜히 땡겼나?
제가 이 파도 차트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경기 시간은 십일 분 삼십 초 남아있습니다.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네.
아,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의 고민이죠.
그쵸.
항상 파도가 마음 같지 않아서.
이번 대회 프로부를 이렇게 따로 경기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대회를 준비하면서 어, 파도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어, 프로부만큼은 파도 있는 경기를 해, 하면은 제 마음 한쪽이라도 좀, 어, 후련할까봐 어, 십 일 동안이라는 기간을 잡고서는 대회를 준비했는데, 아, 이것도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십 일 안에 제가 원하는 그런 사이즈의 파도가, 그리고 우선, 어, 이렇게 마음대로 옮기는 거를 하려고 하니까 뭐 금액면, 그리고 뭐 심판, 뭐 참가 선수들, 어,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이 저 소모가 되고 힘들어요. 예. 아, 올해 이게 처음 시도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이런, 이런 파도라도 만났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화이팅!
화이트 김상우 달려갑니다.
화이트 김상우 선수.
네, 좋습니다. 아, 아름다운
아,
네, 뒤에 이어서 조준 선수.
라이딩. 아, 뒤에 바로 레드 조준희 폼을 밟고 뒤로 떨어집니다.
아하,
아, 김상우 선수 방금 top turn 너무 시원했죠?
조준희 선수는,
네, 아유, 속 시원하다. 잘한다. <laughs> 네, 어, 지금 설명하는 사이에 신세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슈퍼챗. 네, 보내주신 돈은 서핑 영상 제작에 소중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종우행님 수고 많으시다고 많은 분들이
아, 결과 공개는 저희가 이십삼 일, 어, 시상식 때.
잔인합니다.
<laughs> 발 뻗고 잠 못 자도록.
선수들이 머리털이 빠지겠어요.
<laughs> 서퍼스 나이트 때 술 못 먹도록.
아이, 네, 술은 먹겠죠.
아, 술 먹죠.
결과랑 상관없으니까.
<laughs>
네, 아이, 고마워요. 오늘 하루 종일 함께 해주는 우리 세철이 너무 고맙습니다. 허정남 선수. 네, 블랙 양진혁 가지 않습니다.
네, 블랙의 양지현 선수. 네, 파도 보내는군요.
진혁이 화이팅!
현재 레드와 블루의 박빙의 승부인데요.
레드 가지 않습니다.
아직 시간도 많이 남아있고요. 웨이브 카운트 많이 남아있습니다.
레드와 블루의 박빙의 승부라고 하네요.
경기 시간은 구 분 남겨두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지금 거의 열 시간째 라이브 진행 중인데요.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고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정말 여러분들도 <laughs> 지치실 텐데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서핑을 사랑하는 우리 킵서핑 구독자 여러분, 네. 시상식은 이십삼 일 일요일입니다. 계속해서 파도를 시전하고 있는 조진 선수.
레드 조준희 선수.
아, 네. 작은 파도에서 다시 top을 치고 들어오는, 아, 자꾸 마무리가 삐끗하는 조준 선수 마음이 급한가요?
Bottom을 잘 쓰고 터, 턴도 잘했는데,
네. 마무리에서 조금 아쉽습니다.
예.
계속. 아, 파도가 조금만 더 컸으면 선수들의 그 화려한 라이딩이 더 많이 보였을 텐데 선수들이 제일 아쉬울 것 같아요. <gasps> 감사합니다. 짱구 서프!
네, 잠시 후 마지막 경기로는 프로 여자 롱보드 결승전이 남아있습니다.
<laughs> 최성원! 아, 블랙! 네, 양진혁! 바로 cutback 들어옵니다.
레드의 박수진, 화이트 몰리나, 블랙의 정단희 선수.
집중해서 네, 진행하고 있는 블랙의 양진혁.
오만 원 묻혔어.
래시가드 착용하시고 보드를 들고 포토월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gasps> 최성원, 짱구 서프 닉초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 대박이다. 짱구 서프 흥해라! 네, 조진 선수.
박수진 선수, 몰리나 선수, 그리고 정단희
Top turn 들어오고 다시 침착하게 이어가는
저희, 저희 스폰서님, 이 대회에 후원해주신 스폰서님도 한번 명단 좀 불러주시죠.
선수. 네, 포토월 앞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짱구 서프 말고.
아, 아니, 지금 계속 방송이 나가고 있거든요.
남자 숏보드 결승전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쉬는 타이밍에 스폰서분들 나가고 있기 때문에, 네, 여기 지금 킵서핑 채널이라서 저희
지금 칠 분 삼십 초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예.
레드의 도준이 선수 웨이브 카운트 두 개 남겨두고 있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분들 제가 많이 불러드릴게요. 짱구 서프 닉초이, 네, 대박! 네,
네,
그런 거구나.
블랙!
블랙의 양준혁 선수.
양준혁! 달려가고 있습니다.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네, cutback! 네, 그럼요. 돈 주시는 분들에게 제일 좋아요 드립니다.
돈이 최고야.
<laughs> 네, 너무 감사해요. 시상식은 중계를 하게 될지 아직 정확하게 예상은 못하겠네요. 네, 레드불 감사합니다. 자, 네, 지금 발리에 돌아갈 돈은 남기고 보내주신 거 맞죠? <laughs> 너무 감사해요. 오늘 슈퍼챗으로 돈 보내주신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 저희가 네, 그 돈 정말 허투루 쓰지 않고요. 여러분들께 더 유익한 서핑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제주까지 와서 <laughs> 라이브하는 보람이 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목마르시죠?
네, 계속 물 마시고 있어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게토레이 드실래요?
네, 레드불 보여주시려고 그러죠?
<laughs> 게토레이 드실래요?
네, 괜찮습니다.
어, 이번 저희 대회를 위해서 게토레이에서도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게토레이. 네, 킵서핑도 많이 후원해주세요.
자, 그리고 레드불에서도 이렇게 대회를 위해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레드불 항상 서핑대회마다 아낌없이 후원해주시는 레드불. 너무 감사해요. 네. 아, 이제 이 경기가 끝나면 오늘 마지막 경기는 여자 롱보드 결승전, 네, 있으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마 이제 닉초이가, 아이고, 세철이 오늘 지금 얼마를 보내고 있는 거야? 서핑도 못하고 한국에서 열심히 돈 벌고 있는데 이렇게 또, 네, 오나요?
아, 세철이 와요.
언제요?
아, 예, 와요. 예?
네, 경기 시간은 오 분 사십 초
언제 와요?
어,
남겨두고
너무
이번
있습니다.
고마워요.
주말에 제가 저냐 내려오라 했어요.
오 분
<laughs>
네, 저에게 종이 필요해서.
삼십 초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네, 또 사람을, <laughs> 네, 부르셨네요.
고학력자죠, 고학력자.
아, 네.
서울대 출신을 제가 막노동판에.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네, 이렇게 계속 차곡차곡 돈을 쌓아주시는 우리 킵서핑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파도 오고 있습니다.
올해 저희가 열심히 해서 만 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만 명 가자!
자, 그냥 보내네요.
<laughs> 아이, 괜찮아. 여러 번 보내면 되지. 잘하고 있어, 세철이. 자, 레드와 블랙의 싸움!
레드, 블랙.
누가 가나요? 아무도 가지 않네요.
아, 끝내는 숏이 안 써지던가요?
네, 써지지 않더라고요. 네.
<laughs>
영어로 썼어요. 네, 여러분들 다 읽으실 수 있잖아요?
현재 웨이브 카운트 알려드립니다. 레드 두 개, 화이트 네, 다섯 개, 블랙 네 개, 블루 다섯 개 남아 있습니다.
아직 선수들에게 웨이브 카운트가 조금 여유있게 남아있네요. 레드만 두 개 남았나요?
아, 근데 왠지 익초 이거 다시 돌려드려야 될 것 같아. <laughs> 멀리 왔는데 지금 입상도 못하고. 네, 발리로 돌아갈 돈을 제가 오히려 챙겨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 지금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갑자기 받아놓고. 우리 진혁이 화이팅! 네, 양현아님. 오늘 진혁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까 사이즈가 좀 크게 들어오고 있는데 파도가 잘 안 잡히는 것 같죠? 네, 화이트 김상우!
네, 화이트 김성우 선수.
달려갑니다. 아, 네, 또 시원한 턴! 아, 버텨!
네, 뒤를 이어서 양진혁 선수 가나요?
아이!
양진혁 선수 파도 그냥 돌립니다.
네, 가지 않는 블랙과 블루. 아, 자꾸 아쉬움을 쥐어짜게 만드는
네, 선수분들 이동하고 있는데요. 프리서핑 하시는 분들 조금 함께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드 조준희! 다시 갑니다.
레드의 조준희 선수.
백사이드! 앞타! 아, 너무 가볍죠? 쉽네요. <laughs> 네, 두 번째 턴은 reentry가 되지 않고 마무리. 네, 거품을 쳐보지만 들어오지 못하는 양진혁 선수.
그리고 블랙의 양진혁 선수.
오늘 지금 굉장히 많은 경기를 뛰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네, 지금 체력적으로도 많이 지쳤을 텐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 이십 분을 계속 집중해서 파도를 쫓아다니는 게 사실 굉장히 체력적으로 힘든 일인데 시상식은 이십삼 일 일요일에 합니다. 네, 앞에 웃통을 벗고 해수욕을 즐기는 선수들, <laughs> 선수들이 아니라 관광객분들이 많네요.
네, 레드 조준희 선수 마지막 웨이브 남겨두고 있습니다.
블랙 양진혁!
블랙의 양진혁 선수.
Cutback 가볍게 치고 돌아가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뒤따르는 블루의
허정남.
양하정란 선수.
네, 거품만 가볍게 밟고 내려오는 허정남 선수.
자, 지금 경기 시간 이 분 삼십 초 남겨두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이 이제 이 분 남짓 남았습니다. 선수들 웨이브 카운트가 지금 레드 조준희 선수를 제외하고는 아직 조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이제 분발해서 파도를 잡아야 할 것 같네요. 네, 이제 시합 끝난 선수는 오늘 끝났습니다. 이승현 선수에게 한번 연락해보세요. 이제 연락될 거예요. 네, 블랙 양진혁.
네, 블랙의 양진혁 선수.
아이고, 네. Top turn 했지만 마무리가 아쉬운 양진혁 선수.
네, 양진혁 선수도 마지막 웨이브 남겨두고 있습니다.
<laughs> 네, 클레이튼 서프보드도 좋고요. 조준희 선수가 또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네, 웨이브 하나 남겨두고 있습니다.
평소에 훈련도 정말 열심히 하고요. 네, 꾸준히 coaching도 받아왔고요. 여러분 계속해서 배우세요. 배우시면 금방 늡니다.
자, 지금 화이트 김상우 선수가 뒤에 세트를 본 것 같은데요. 네, 계속 세트를 보면서 파도를 쫓아가지만 파도가 조금 힘이 없네요.
있는 거 다 버려.
네, 경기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
네, 이제 남자 숏보드 결승전 경기 시간이 일 분 남았고요. 네, 선수들 지금 애타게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 네, 각자 보여줄 수 있는 라이딩들은 다 멋지게 보여준 것 같지만요. 마지막 라이딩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세요. 네, 지금 누가 가나요? 양진혁, 블랙의 양진혁이 네, 가벼운 몸을 이용해서 파도를 잡아 거품을 타고 피니시.
블랙의 양진혁 선수. 마지막 라이딩 마치고 경기를 마칩니다. 블루의 하정남 선수.
블루 허정남. 네, 크게 들어가나요? Top turn, cutback으로 네, 끝까지 마무리해보는 허정남 선수.
우. 네, 레드의 조주희 선수. 네, 보냅니다.
네, 파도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뒤에 김상우 선수도 파도를 골라보네요. 지금 일 분밖에 남지 않아서 마음이 급해진 선수들. 네.
네, 경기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제주 중문 서핑대회 프로 숏보드 남자 결승전. 네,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경기 마칩니다.
네, 남자 숏보드 결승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프로 숏보드 남자 결승전 조준희 선수, 김성우 선수, 양진혁 선수, 하정남 선수 네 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 고생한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네, 격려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영, 이제 마지막 경기 여자 롱보드 결승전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곧 인터뷰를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네, 인터뷰 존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풀이 라이딩하는 김상우 선수. 아쉽죠? 네, 카운터도, 웨이브 카운터도 다 쓰지 못하고 지금 마무리돼서 아쉬운 표정의 김상우 선수입니다. 우리 상하쌤. 네, 올여름 제주 서퍼스에서 만나세요. 중문 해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머리가 흐트러져도 멋있는 우리 상호쌤. 네. 자, 이제 여자 선수들 인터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